자, 수고들 많았고 그럼 다음 주에 뵙시다. 예?
뵙겠습니다.
자, 고생했어요.
데려다 줄까요?
됐어요. 뭘 굳이. 혼자 가면 돼요. 저 먼저 들어가 볼게요.
아, 그래요.
네.
잘 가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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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사람들은 가고 우리 이 차, 우리 이 차 갑시다. 이 차.
치, 그런다고 진짜 안 오냐?
아휴. 여보세요? 어, 잘 들어갔. 아, 종석 씨, 나 집 앞 어떡해? 왜 그래? 야. 택시! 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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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세 씨, 게, 게, 괜찮아요?
왔어요?
어?
보고 싶어서 전화했어요.
에이씨, 아유, 아이, 걱정했잖아요.
종석 씨도 마실래요?
아, 놀리는 거예요?
놀랐어요?
아, 놀라죠 그럼. 아, 진짜. 이중적이고 욕심 많은 전갈자리. 솔직하게 하나의 마음만 표현하세요. 단 하나의 진심이 그를 사로잡을 거예요.